자, 이제 구메지마, 어, 그램퍼스 우리 삼 일 일정을 마치고, 어, 이 항구에 도착을 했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, 어, 참치 삼십 킬로그램가 과연 어느 정도 사이즈가 참치 삼십 킬로그램인가를 좀 알려드리려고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했었어요. 저희도 어제 오십 킬로그램 넘는다고 생각을 했는데 항구 와서 직접 재보니까 사십삼 요 정도 나오더라고요. 사십삼, 사. 근데 이 사이즈가 삼십 킬로그램가 조금 넘어가는 사이즈예요. 그 사이즈가 어떤지 제가 말씀드릴게요. 자, 일단 정직하게, 정직하게 이게, 이게 삼십이, 삼 정도 나가는 내장이랑 키로를 뺐어요. 그러니까 삼십일, 이 정도 나가는 사이즈입니다. 이 정도 크기가 삼십 킬로그램예요. 제가 팔십, 백팔십오에 구십팔 킬로그램인데 제 등치를 보시면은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거야. 안아볼게요. 딱, 어, 시끄러워. 딱, 이 사이즈가 삼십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. 재볼게요. 자, 삼십일 점 오. 이제, 이제, 어, 이제 해결이 되셨죠? 이 정도 크기가 삼십일 점 오입니다. 삼십일 점 오. 그래서 아무 참치나 갖고 삼십 킬로그램 오버라고 하면 안 돼요. 이 정도예요. 이 정도. 제 키가 참고로 백팔십오에 구십팔 킬로그램입니다. 제 등치랑 이렇게 보시면 알 거예요. 이게 삼십 킬로그램입니다. 고맙습니다. 정직하게, 무게는 정직하게.
이거 보면 뒤집어지겠다. <laughs>
아, 잠깐만. 잠깐만 옆에 좀 세워.
내가 고기를 들면은 여기 담으실게요.
비교죠.
자, 아, 비교를 위해서 우리 옆에 올라와, 올라와. 우리 옆에 가이드 몇 킬로예요?
사십오 킬로그램요.
사십오 킬로입니다. 이 정도 사이즈가 삼십 킬로그램 참치예요. 왕들에서 <laughs> 십 킬로그램, 십오 킬로그램 잡았는데 삼십 킬로그램 비교를 하면 안 돼요. 이상입니다. 아, 힘들어. 됐다.